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사용자 간의 공유가 활발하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각자의 목적에 맞는 R 패키지를 만들어 CRAN 저장소 및 여기저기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잘 활용하면 R 설치 파일에 포함되지 않는 특수한 목적을 위해 고안된 패키지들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CRAN의 사용자들이 올려놓은 패키지들은 꼼꼼한 절차를 통과한 것으로 일반적으로 잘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용에 무리가 없으나 R 자체에서 테스트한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패키지들을 설치하는 방법들은 자동적인 것과 수동적인 것이 있는데 install package라는 함수를 사용하여 자동으로 패키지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다변량 정규분포 함수 및 관련 내용 계산 시에는 사용하는 nvtnorm 패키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다음의 명령어를 통해 nvtnorm 패키지를 받아올 수 있습니다. CRAN mirror는 받아올 수 있는 서버를 선택하고 디폴트로 지정된 위치에 binary 패키지 파일이 해당되는 장소에 다운로드 되고 이를 압축 해제하여 패키지 파일을 R이 설치된 프로그램 내에 라이브러리 내에 다음과 같이 깔리게 됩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인수를 추가하지 않고 원하는 패키지 이름만 입력하면 보통 R 프로그램이 깔려있는 앞서 본 것과 같이 라이브러리 디렉터리에 깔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른 컴퓨터에서 같은 조건과 환경에서 사용하고자 한다면 현재까지 깔려있는 모든 패키지들이 라이브러리 디렉터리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 디렉터리를 복사하여 새로운 R 프로그램의 라이브러리 디렉터리에 덮어씌워주면 같은 조건 및 환경으로 R 프로그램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는 만약에 해당되는 외부로부터 받는 패키지를 따로 경로를 지정하여 하고자 한다면 추가적인 인수를 해당 경로를 입력하여 주면 해당되는 위치에 패키지가 깔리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시면 기록이 가능하지 않다고 했던 이유는 현재 폴더가 생성되지 않는 상태에서 폴더를 지정하게 되면 이 부분에 폴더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의 에러가 생성됩니다. 따라서 원하는 폴더를 미리 생성한 뒤에, 즉 C 드라이브에서